안녕하세요. 글로벌에서 택배가 왔지만
아직 다 오지 않았어요. 세트가 안 왔나?
세트 두 개랑 플래시 프라이스 일곱 개가 더 와야 되는데 걔는 아직도 세 개고 이제 나머지 애들이 왔는데 뜯어볼게요. 근데 이제 특정 원호가 없기 때문에 연희가 뽑아야 합니다. 이 박스 먼저 뜯을 건데 얘가
그러면은 오늘 통상반이 안 왔어?
두 개. 이게 통성반 들어있는 박스일 겁니다.
원우야.
어 근데 테, 테이프가 찢겨있는데.
뭐? 걔는 나한테 찍, 찍히고 싶니?
죽여 팰 수, 죽여 팰 수도. 왜, 왜, 왜?
특정을 보는 거야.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뒤집혀 있어. 우리 원우 왔으면 좋겠다. 근데 이젠 와야 마음이 편할 텐데. 원우야. 뭐부터? 특전부터 볼까? 특전부터. 특전 민규 있잖아. 특전 민규 있지. 지금 이게 그러면 플리... 아, 이게 플래시 프라이스 일곱 장이구나? 응. 어, 맞지? 아, 일곱 장. 아, B 세장 박스네. 통상은 다른 이 박스다. 아, 그럼 플래시 원우. 아, 근데 B반은 원우가 있구나.
응.
저 민규.
다시?
뽑아. 하나 번갈아 가면서 뽑자, 그럼.
따라라란. 공평하네.
먼저 뽑아.
그거 까, 카드만 돼. 어? 뭐야?
어?
봤어, 봤어.
하나, 둘, 셋, 찬이. 왔었나?
너 맨 밑에 거 뽑은 거지?
어, 어, 어.
중복인 줄. 하나, 둘, 셋.
정한이. 하나, 둘, 셋. 민규. 우리 강아지.
원우야. 하나, 둘, 셋.
원우 뽑았다. 축하, 축하. 드디어 여, 드디어 뽑네.
어우, 까리네.
그럼 이제 편안해도 되네.
아, 나 너무 편해.
승현이. 하나, 둘, 셋. 우지. 어, 구육즈. 어, 근데 저번 글로벌이랑 다 다른가? 민규 빼고?
그런 듯? 정한이 나왔을걸?
정한이 안 왔어.
안 왔나?
안 왔어, 안 왔어.
하나, 둘, 셋. 와!
어, <laughs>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왜 이렇게 멋있어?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아, 쭈니는 있어. 기억이다.
하나, 둘, 셋. 오!
슈아.
뭐야? 좋다.
근데 이번 드림 호시가 진짜 하나도 안 나오네. 하나, 둘, 셋. 어, 쿱스. 구호즈 다 왔다.
힙합팀 올출? 하나, 둘, 셋.
어, 우진.
오!
도겸이.
디케이!
굿. 아, 명호가 없구나. 자, 특전 이렇게 나왔고.
호시가 진짜 안 오네.
그니까.
순영이.
원웅이가 왔네요.
순영.
좋아요, 좋아요. 가보자. 그러면 뭐부터? B를 먼저 가자. 근데 B, 민규. 없어. 민규 없는 거야?
아, 그래, 그래. 플래시도 민...
없잖아.
그럼 내가 두 장 깎게.
플래시 민규 있어? 없잖아.
어, 플래시는 없지. 한 장밖에 안 샀는데. 가보자고. 어느 먼저 까? 이건 편안하잖아.
이번이 도겸이 이뻤는데.
민규가 나와야죠, 일단.
아, 그치.
왜 또 그렇게 해? 그렇게 하면 보이잖아. 어.
나 안 봤는데? 하나, 둘, 셋.
민규야.
원우.
원우는 확실히 날 좋아해.
원우야.
아, 짜증나.
너무 멋있어.
교환해라.
응?
아니, 그니까. 까볼게요.
아, 우리 원우 다칠라.
어. 내가 교환한 게 통상 민규 아니야?
어.
교환을 했는데 통상은 그러면 이제 마음을 놔도 괜찮은데 B방은 아니란 말이지. 제발 민규야. 원우야, 니, 니 같은 집. 하나, 둘. 아, 우지 있지 않아?
있다.
중복.
귀여워. 방토링.
이거 맞습니까? 지금 너무 오는 멤버만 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지가 진짜 잘 나온다.
민규야. 하나, 둘, 셋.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김민규다, 김민규. 민구, 우리 민구 왔어. 울어? 우리 영이 우니?
미친 거 아니야?
어, 진짜 잘생겼다.
너무 잘. 왜?
진짜 멋있게 나왔다, 쟤. 뭐야?
Oh my god. 언니는 원우 뽑고 나는 우지 민규 뽑았네. 아, 진짜 대박 행복해.
어, 이제 플래싱.
플래시 까볼게요. 플래시 볼까? 플래시는 솔직히 처음 까는 거라고 봐도.
근데 네가 나한테 줘서 내가 원우를 뽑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한테 그냥 주라. <laughs>
아, 네.
그냥, 어. 몇 장이지? 일곱 장? 그럼 내가 네 장 뽑게. 응. 나는 이렇게 네 장 뽑고 싶어. 응, 응. 이렇게 세 장 뽑. 나온.
어.
민규야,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아니, 까는 게 너무 힘들다. 플래시 근데 진짜 와야 돼. 아, 진짜 투명해. 이거 호랑이 시선. 아니, 너무. 아, 맞아. 민규 원우가 없기 때문에 체일을 못 뽑았기 때문에. 아, 이게 비교인가? 응, 포카가.
떠내려갔는데?
그니까. 뽑을게요.
원우니?
하나, 둘, 셋. 어?
우리가 이거를 통상만 민규랑 교환을 했는데?
또 왔다.
역시 우리 승철이.
픽스가 자기 보내지, 보냈냐고 또 왔다.
우리 집 너무 잘한다.
정말 잘한다. 오히려 좋다.
사랑해.
아, 손이 바들바들 떨리는데. 하나, 둘, 셋. 어, 정말 처음이야!
어, 진짜 이뻐.
언니가 정원이 갖고 싶어 하지 않았어?
어, 천사다, 천사.
아니, 정원이 지금 처음이라고.
천사야.
우리 드림 앨범 포카.
어, 진짜 한이해. 천사. 미친 거 아니야, 윤정한?
그래, 그래. 어, 구호잡이 돌아오나?
정한아. 자식.
어, 자.
자식, where are you?
하, 마음이 슬슬 급하다.
와, 근데 진짜 애들 다 너무 이뻐. 파란색 배경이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이뻐. 드림 너무 이뻐. 한국 앨범 좋게 해주지.
얌전히 오면 더 이쁜데.
그러니까 마음고생 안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중복만. 아, 그 발언인가 설마? <laughs> 하나, 둘. 와, 진짜 그 발언이었어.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들은 저처럼 중복 얘기하시지 마시길.
그러니까 벌써. 아니, 이제 세 장 깠는데 중복 얘기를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뭔가 싸늘했거든?
쎄했어?
진짜일 줄 몰랐지. 이제 그 발언 진짜 금지.
그러니까 우리가 승철이 너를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 중복이니까 그렇게 그치.
알 거라 믿어.
다른 멤버랑 사이좋게 오면 좋겠다.
우리 마음을 알 거라.
그래, 우리 리더는 우리 마음을 알 거야. 열세 명을 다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이 자매의 마음을 이해해주길 바래.
아, 저는 마지막이네.
손을 왜 이렇게 떨어?
아이, 툭! 하나, 둘, 셋. 아, 깜짝아. 어, 창이 있지 않나?
왜 우리 애기 보고 그렇게 놀래?
<laughs> 모르겠어. 그냥 엄청 놀랬어. 이제 연희 차례.
잘생겨서 놀란 거지?
그런 것 같아. 코가 조심해.
아이고. 음, 우리 아가들.
근데 아직 세 개인 거에 일곱 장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삼 위 모르니까.
이모. 하나, 둘, 셋. 어, 중복이잖아. 어, 뭐지?
나 근데 이 발언 한번 해봐도 괜찮은가?
왜?
저거 뭔가 슈화가 두 장일 것 같아. <laughs> 아니야, 한번.
아니, 뭐해 너네?
와, 진짜 개빡쳐.
언니 어떻게 앨범을 깨트려?
어, 진짜 개빡쳐. 이것을 저주할 거야.
나 뭐야?
일이라도 제대로 하던가.
하나, 둘, 셋. 헉, 진짜네?
와,
미친 거 아니야?
역시 역시.
진짜 슈화라고?
그래, 저것도 슈화일 것 같아. 느낌이.
아, 진짜 원우야.
어, 너 백 퍼센트 아니야. 이 백 퍼센트 슈화야. 그렇지 않아?
난 왜 이렇게 우지나 디노일 것 같은데?
우지는 아닐 것 같고 디노나 슈화 중복일 것 같은데 그냥?
아니, 멤버가 열세 명인데 이따구로 보내주냐고.
근데 글로벌 이게 뭔가 불안했어.
하나, 둘, 셋. 와, 진짜네?
영희는 예언자.
오늘 로또 사러 갈래?
<laughs> 진짜 복권 사러 가자고.
다른 의미로 잘 맞추네. 뭐야, 구호증.
진짜 구호제잡이 인증한 거 아니?
우리 원우. 어디서 자고 있니?
<laughs> 왜 자고 있는데?
나한테 안 오니까 자고 있는 거지.
다음 박스 까볼게요.
포카를 치울까? 다칠 것 같지?
좀 치워주세요. 이게 통상인 거지? 이게 A인 거고 D, D, D.
<laughs> 앨범을 그렇게 까, 앨범을 그렇게 까는데 몰라. 너가?
그래? 하나, 둘, 셋. 쿱스.
진짜 쿱스 우리 집 좋아해. 나도 너 좋아해.
아, 그럼 우리 리더. 하나, 둘, 셋. 또? 에?
아까랑 똑같네, 설마? 빠르게 가볼게요.
하나.
진짜가 뭔데? 아, 다 가볼게요. 응? 에? <laughs> 우리 원우 두 장 왔네? 아까랑 똑같네.
똑같네. 그냥 민규 뺀. 에?
그렇네.
아!
원우가 중복임. 뭐지?
어, 위버스 재수없음.
아, 정한이가 없네.
위버스 재수. <laughs> 그냥 원우가.
우리,
원우. <laughs>
아니, 우리 관이랑, 어? 나머지 애들 다 어디 갔어?
진짜. 아니, 이번에 드림 앨범에 승관이랑 호시가 가문이야.
멤버가, 멤버가 열세 명이라고.
뭐부터 이거 원해?
어? 부석순 중에 지금, 어? 성만 왔어, 지금.
통상 언니가 닦아?
진짜? 원우야.
가보자고.
하나, 둘, 셋. 아, 중복이야.
아, 미치겠네.
아, 중복이야. 진짜. 아, 제발 중복만 아니어라. 하나, 둘, 셋.
정한이다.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글로벌이 진짜 다 구워지네.
나쁘지 않아.
재팬에서 깠을 때 정한이가 하나도 안 나왔었는데. 여기 다 나, 다 오네.
정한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음.
아니해.
A 버전은 근데 민규가 있어가지고 편하게 까.
우리 원우 없어.
까.
하나, 둘, 셋. 나 이거 갖고 싶었잖아.
헐, 그러게. 와, 근데 싫어? <laughs> 아, 이거 우리만 그래?
아니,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잖아.
아, 진짜 구오즈 잡이다. 이게 말이 돼? 까볼게요. 혹시 그러면 정한이? 콥스?
여왕개미 같아. <laughs> 아, 이게 제가 조정하는 슈화의 그건데.
여왕님이 슈화.
첨부해드릴게요. <laughs> 진짜 여왕개미 닮았는데.
그 뭐지? 무슨 포카였지? 이번 섹터 무슨 미공포였지?
응.
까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뭐야, 뭐야?
근데 원웅이 없네? 어떡하냐?
응?
A 버전 그래도 세트 두 개 더 있어.
잠깐만. 승철 정한 지수 티비?
지수, 지은이! 순영이? B 버전 순영이 안 가지면 진짜 죽을 거예요.
아, 이거 원우 없는데.
근데 내가 두 개 깔래.
다 까!
내가?
응.
왜지?
뭐가 문제야?
까볼게요.
뒤집어.
음.
우리가 이게 힙합팀이 두 개 있고
음, 다른, 이제 다른 애들이 나와. 하나, 둘, 셋. 힙합팀!
힙합팀이 세 개가 됐다.
보자. 하나, 둘, 셋. 정말!
관이 청, 관아.
와, 진짜 처음 나와, 너. 진짜.
관아. 왜 애기 락걸.
우리 교회.
락 텐저린 이제 나왔어.
진짜 이제 나왔어.
근데 우리, 우리 애기 락스타는 <laughs>
아, 나 순영 갖고 싶은데.
우리 원우. 우리 원우 없어. 원우야. 뭐하며?
<laughs> 아니, 포카, 아니, 들어봐.
왜 혼자, 혼자 슬쩍 봐?
포카가 있는 것 같아. 안 봤어, 안 봤어.
봤어, 안 봤어?
하나, 둘, 셋. 어, 보컬팀.
보컬팀이다, 보컬팀.
보컬팀.
원우니?
하나, 둘, 셋. 우진이. 어, 이거는 보컬팀.
귀여워. 보컬팀이네? 뭐지?
근데 누구야? 정한이? 아유, 오늘 어떡하지? 어, 원우야.
만취한 레르키리가 밥 먹으러 갔나? 우리 집 안 오네.
오긴 왔는데.
제발, 제발, 퍼포.
퍼포. 하나, 둘, 셋. 어, 퍼포팀!
미친 거 아니야?
혹시 권순영?
원우야. <laughs>
그래, 원우야 먼저 알아. 제발. 하나, 둘, 셋.
진짜 승현이잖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예뻐.
아, 소리 땀나. 어.
우리 애기 호랑이. 이, 이 뭐야? 이 눈썹에 손 댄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호랑이.
진짜 예뻐.
Oh my God. 근데 원웅이 어딨냐?
전원우.
괜찮아, 아직 글로벌에서 세트 두 개랑 플래시 프라이스 일곱 개 오니까.
바꿨어?
다 깠어. 저희 지금 몇 장 깠죠?